안녕하십니까, 엠씨자세입니다. 오늘은 애증의 저의 애마 혼다의 벤리 프론트 포크, 즉 앞쇼바 오버홀을 해보았습니다. 앞쇼바가 터진 지 한 칠, 팔 개월 됐는데 그냥 운영했습니다. 뭐 어차피 의미가 없어서 안 하려다가 쇼업 오버홀은 꼭 한번 해보고 싶어서 특별히 도전해봤습니다. 아시다시피 벤리는 뭐 정비가 그래도 수월한 정립식 포크입니다. 이걸 할 줄 알면 제가 가진 닌자 육오공도 할 수 있게 한번 그 구조와 원리를 익히기 위해서 정비해보았습니다. 우선 다른 자가 정비 영상과는 다르게 좀 이빨을 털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벤리는 굳이 오버홀 하지 마시고 그냥 쇼업 교체하시라고 정하고 시작합니다. 그럼 이제 해보죠. 이번 영상은 정비 주체보다는 쇼업의 구조와 이해를 더 포커스를 맞춰서 가보시죠. 포크, 즉 쇼바, 자전거도 있죠. 이게 없으면은 노면의 충격이 그냥 경추까지 그냥 다 전달되는 거죠. 바이크 사고로 하데스 형님 만나기 전에 뼈가 다 털려서 하데스 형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쉽게 충격 완화 장치인 겁니다. 이건 쇼바의 아우터가 위로 돼 있냐 아래로 돼 있느냐에 따라서 쉽게 정립식과 도립식으로 구분하시면 쉽습니다. 내 오토바이가 좀 저렴하다, 그럼 대부분 정립식이고요. 오, 좀 가격해, 그럼 도립식이 대부분입니다. 이 쇼업의 장단점과 세팅 등은 차후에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여기서 다루기 시작하면은 영상 중간에 바로 꺼버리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기본적으로 쇼바는 이 안에 스프링이 들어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스카이 콩콩이라고 왜 용수철 콩콩콩 튀기면서 놀던 놀이기구 있죠? 그것처럼 이 스프링이 줄어들었다 펴졌다 하면서 충격을 완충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자동으로 쇼바의 얇은 부분은 이 두꺼운 아우터에 들어갔다 다시 원상 복귀가 되는 원리죠. 근데 이게 안에서 잘 움직이려면은 모든 기계장치가 그렇듯 윤활을 해주는 오일이 들어있겠죠. 그래서 오일이 들어있고 그걸 고무, 고무링, 실링 등으로 이 오일이 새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그 고무링을 리데나 오일 실이라고 합니다. 오버홀은 그 오일을 빼내고 내용물을 깨끗이 정비해가지고 새로운 실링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완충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충격으로 인해 쇼업이 터지거나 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정기적으로 해주어야 하지만 공임도 저렴하지 않고 대부분 터져서 교체하거나 하죠. 원래는 일정 마일리지에서 해주는 것이 맞습니다. 저도 벤리로 윌리를 하도 했는지 터져버렸습니다. <laughs> 하는 김에 브레이크 슈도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앞바퀴 뛰어야 되니까요. 뭐 집에 리프트도 없으니 대충 동네 굴러다니는 나무 상자 하나 가져다가 리프트 대용으로 합니다. 요리든 정비든 모든 건 응용이죠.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지하 주차장이 아니라 집 옆 공공 건물 주차장에서 차도 없고 해서 여기서 해야겠다 해서 했는데 바로 제재당해서 중간에 다 정리했습니다. 사실 여기 주차장은 저희 아파트에 개방해줘서 그래도 되겠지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안 되면 하지 말아야죠. 그래도 거의 다 하고 제재당해서 영상은 건졌습니다. 앞브레이크 쪽 분리합니다.
이거 분리할 때 케이블 조심하시죠. 이렇게 오일이 터져서 떡이 졌어요. 예, 닦아서 아까 응용으로 만든 리프트 겸 쓰레기통에 투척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이거 별거 아니네 하고 금방 하겠다 하고 커피 마시면서 여유 부렸죠. 예, 시절 피고. 자가정비는 항상 변수가 있습니다. 제가 임팩이 없어서 자동차 정비도 하신 저희 동호회 형님과 함께 해보았습니다. 임팩 쓰는 법도 배울 겸. <laughs> 이래서 리프트가 있어야 합니다. 바퀴가 떨어져 버렸네요. 네. 벤리는 쇼바 분리하려고 앞카울까지 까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이 꿀입니다. 저 볼트 포스팅한 분이 있는데 촬영을 못해서 충분히 이해합니다. 촬영하면은 자가정비는 그냥 바이크 발로 차버리고 싶거든요. 저는 그런 걸 참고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유튜버니까. 요 볼트 두 개 양쪽 해서 네 개 풀면 됩니다. 라이트 언더 케이스만 분리해 주시면 돼요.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임팩 없으면 이거 하시면 안 됩니다. 자신이 공자나 석가모니 또는 Jesus Christ 같은 성인이시면 도전하시지만 그렇지 않으시면 분리돼서 앞바퀴만 빠져있는 벤리를 몇 주 동안 그냥 지켜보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쇼급 분리 볼트가 문제가 아니라 이후에 나오니까 영상을 정주행 하시죠. 자, 양쪽 분리하고 정비 감상샷입니다. 분리된 쇼바죠. 이거 센터 가시면 교체까지 얼마일지 모르지만 오버홀 하지 마시고 그냥 교체하세요. 오버홀 비용이 십만 원이 넘을 텐데 쇼바 새거 양쪽 해가지고 십이만 원이면 삽니다. 저는 원리를 알기 위해서 한 것이니까. <laughs> 자, 이제 쇼바 뚜껑을 열어야 합니다. 어, 이거 뭐 복수알로 받고 깔깔이로 열면 되는 거 아니야? 하시겠죠? 음. 아래 쇼바가 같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임팩이 있으셔야 하고 최소한 잡아두는 바이스라도 있어야 합니다. 아우터가 안 돌면은 위쪽 쇼바 아세이가 또 돌아갑니다. 네. 최근 불경기로 정말 일이 없어 집에서 하루 종일 넷플릭스를 보고 유튜브를 봐도 시간이 지루하다 하시는 분들은 도전하셔도 됩니다. 예, 본인의 참을성을 테스트할 수 있으니까요. 이게 어떤 거냐면 마치 피씨 윈도우스다 막 멈춰가지고 작업 관리자도 안 들어가고 들어가도 안 꺼지고 할 때 느끼는 빡침 있으시죠? 예, 그 빡침이 느껴지실 겁니다. 임팩으로 조져서 풀고 저처럼 오일을 뺀다고 컵에 보면 요렇게 아주 조져집니다. 스프링 먼저 분리하시고요. 컵에 폐 오일을 빼주시면 됩니다. 완전히 썩어버렸죠? 밖으로 다 뿜어서인지 얼마 나오지도 않는군요. 저의 벤리는 이런 가혹한 환경에서도 하루 팔십 킬로미터, 평소 팔십 이상 잘 나가는 미친 벤리입니다. 자, 이제 끝난 것 같지만 공인인증서 깔았는데 또 못 깔고 다시 하나 그런 것처럼 쇼바 아랫부분에 아세를 잡고 있는 볼트가 또 있죠. <laughs> 여기까지 임팩 없이 위에 뚜껑 어찌 열었다. 근데 이게 나온다. 그것도 육각 렌치로 열어야 하는 위에처럼 복수도 아니고 그걸 해내시면은 진짜 능력자십니다. 엄청난 장인이십니다. <laughs> 아래 볼트는 또 고착도 겁나 잘 돼 보이더라고요. 영상은 쉽게 넘어가지만 이걸 빼는데 장비가 중간에 없어서 형님이 집에 가서 저걸 다시 가져오시고 두 시간 걸렸습니다.
주말이라 어디 살 곳도 없고 <laughs> 그때 동안 저는 브레이크 슈 갈고 분리한 한쪽 오버홀 하죠. 모두 분리하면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꺼운 것이 아우터, 얇은 봉이 쇼바 아세이, 그리고 스프링, 저 작은 스프링이 리바운드 스프링, 아세이 안쪽 파이프와 그걸 연결하면서 오일을 잡아주는 오일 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무 파츠를 제외하고는 싸그리 파츠 클리너로 닦아서 오버홀 합니다. 포크 위에 볼트의 실도 함께 교체하죠. 하는 김에 사실 아래 파이프 아세이 연결하는 와셔도 주문했는데 혼다에 재고가 없어서 잘렸습니다. 드레인 볼트 와셔처럼 아래 작은 와셔가 들어갑니다. 뭐 터지면 그냥 다음에 신품으로 교체할 생각으로 그냥 다시 조립했습니다. 요놈이 오일이 새지 않도록 막아주는 실, 즉 리데나입니다. 주문하면 위쪽과 안쪽 실 모두 들어있습니다. 부품도에는 별개 그림을 보여주지만 세트입니다. 이걸 잘 빼내고 교체합니다. 아래 실을 껴 넣어야 합니다. 이때 특수 공구가 필요해요. 사실 실에 테두리를 쳐서 넣어야 하는데 자전거 튜브 갈듯이 이게 들어가면서 씹히면 안 되거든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벤리는 터져도 탈 수 있고 또 그냥 새 걸로 교체하면 되기에 원리를 알기에 공구로 이렇게 살살살 쳐서 밀어 넣어줍니다. 이 영상을 편집하고 제작하는 지금 교체하고 일주일 넘도록 탔는데 아직까지 전혀 이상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살살살 역시 넣어줍니다. 아, 그리고 이 리데나에는 친절하게 구리스가 발라져 있어요. 예, 별도로 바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고무 부식류는 아시다시피 결착할 때 오일을 조금 발라주시는 거 아시죠? 이렇게 잘 안착됩니다. 이제 아래 실 잘 고정되게 새로 된 오일 seal stopper ring을 결착합니다. 아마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이거 쇼업 오버홀 이미 다 찾아보셨기에 대부분 일정 수준 저와 비슷한 상식 가지고 계실 겁니다. 쇼업을 구성하는 구성품은 크게 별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위에 실로 아우터를 마무리 해줍니다. 이 파이프와 아우터 각 부품은 파츠 클리너로 잘 닦아서 완벽히 건조시켜 주시거나 파츠 클리너를 깨끗하게 닦아 주셔야 합니다. 오일이 들어가서 움직이기 때문에 파이프 아세이를 다 넣으시고 아래 볼트를 잠가 줍니다. 그럼 아세이가 빠지지 않습니다.
아, 서비스 매뉴얼을 딱 받아왔구나.
빠져줬으면은 응.
또 손으로 돌려.
됐어?
이게 이게
오일.
방금 삼십.
아, 존나 힘들어. 씨.
졸라 힘드네.
존나 씨. 그리고 이제 오일 넣습니다. 급하게 어제 집 옆 바이크샵에서 구매한 포크 오일입니다.
이십, 삼십 넣었으니까 오십 땡겨.
십 더블유 넣으라고 돼 있는데 오 더블유 넣어도 됩니다. 여기에 미션 오일이나 하물며 엔진 오일 넣는 분도 있습니다. 예, 이 정도면 최고급 넣는 거죠. 이 오일은 제 듀크 앞쇼버 도립식 더블유피에도 넣는 오일인걸요. <laughs> 칠십구 밀리미터 넣으라고 돼 있는데 이게 칠십구 밀리미터 넣으면은 에어백이 하다가 아세이랑 아우터 중간에 계속 오일이 내려가서 에어가 빠지지 않고 새로 새로 차고 합니다. 그래서 살짝 팔십이, 삼 정도, 예, 조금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뭐 어차피 그렇게 넣어봐야 쇼바가 땅땅해질 뿐이니까 상관없습니다. 전 팔십오 정도 넣었습니다. 넣고 에어 빼기 합니다.
굴러 굴러. 유튜버 졸라 빡세. 하는 걸 또 다 찍어가지고 <laughs> 그냥 조립이 안 돼.
아, 장난 아니야 이거.
뭐 하나
에어가 차 있으면 이렇게 꼬르륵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안에 오일의 기포가 좀 보여요. 이걸 계속 해주시고 에어가 빠진 걸 확인하시고 브레이크 에어 빼기보다 쉽습니다. 완료되면 이제 위에 포크볼트 잠가주면 끝입니다. 음. 이제 다시 결착하죠. 이때 쇼업 양쪽에 수평 잘 맞춰주셔야 됩니다. 수평 잘 안 맞추면 나중에 핸들 털려요. 이상 없이 결착하시면 끝입니다.
위에는 하지 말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처음 하시는 분은 벤리는 그냥 센터 가서 새 걸로 교체하시기를 <laughs> 권해드립니다.
손으로 손으로 어느 정도.
진짜. 아, 이 인 일 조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하드코어한 환경에서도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잡아주고 풀고 조이고 해야 하니까. 그래도 하고 나면 꽤 재미있습니다. 음, 오늘은 쇼바의 구성 원리를 알아보는 오토바이 정립식 포크 오버홀 자가정비를 해보았습니다. 역시나 자가정비를 하고 나면은 지문이 없어지는 느낌이에요. 네. 영상이 자가정비 하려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참 제가 잘 말씀 안 드리는데 이제 구독자 천 명이 눈앞입니다. 형님 누님들 좋아요 구독 댓글 팍팍 좀 박아주십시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엠씨자세였습니다.